교수님, 교수님께서는 당뇨 수치가 높거나 자주 피곤하다면 엄지발가락을 자주 만져주라고 하셨잖아요.
네. 음. 엄지발가락.
네.
어, 중요하죠.
어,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떻게 하는지 좀 정확히 좀 알려주세요.
음. 아, 엄지발가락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동양의 경락학적으로 엄지발가락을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의 손과 발에는요, 총 열두 개의 경락이 흐릅니다. 그 열두 개 경락 중에 엄지발가락에는요, 두 개의 경락이 있어요. 엄지발가락 안쪽에는 비장과 관련된 경락 족태음 비경이 흐르고요. 엄지발가락의 외측으로는 우리의 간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족궐음 간경이에요. 특히 경락학적으로 비장은 췌장하고도 연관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인슐린 호르몬과 연관이 많아요. 당뇨를 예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 외측, 즉 바깥쪽에는 족궐음 간, 간경이 흐른다고 했습니다. 이 간은요, 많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간의 또 다른 이름이 장군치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간경락이 언제 움직이냐면 새벽 한 시에서 세 시, 두 시간을 움직여요. 축시입니다. 이 축시에는요, 땅의 기운이 사람에게 쫙 들어와요. 사람은 땅을 밟고 살잖아요. 즉 현실적인 문제, 건강에서 현실적인 문제가 뭘까요? 바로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근육, 힘줄, 인대, 신경, 피로, 그리고 얼굴에서는 눈, 이걸 뜻해요. 그리고 축시에 움직인다 그랬죠? 따라서 간 기능이 약한 분들은요, 밤에 충분한 숙면 취하는 것이 어려워요. 자, 그러면 어떻게 관리할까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게 발등이에요. 엄지발가락입니다. 발톱이 있어요. 엄지발가락 내측으로는 족태음, 비장경락이 흐릅니다. 엄지발가락 외측으로는 족궐음, 간경락이 흐릅니다. 엄지발가락 발톱 맨 위쪽 따라서 내려오다 보면 발톱 뿌리가 있지요. 그 교차점, 여기에는 족태음 비장경락의 우물과도 같은 가장 맑고 깨끗한 기운, 그것을 우물정을 써서 정혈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은백이란 혈자리가 있고요. 족궐음 간경의 정혈은 대돈이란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혈자리를 수시로 잘 만져주면 좀 전에 말씀드린 당뇨부터 불면증, 만성피로, 근육통, 관절통 이런 모든 부분들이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